작업, 작업으로 할까요?
이렇게 작업해보자. 내가 기억이 날까? 작업, 오왼, 가사. 우리 첫 번째 콜라보 노래였던 작업. 너무 오랜만에 불러서 가사를 읽으면서 해야 돼요.
Every time when y'all be asking about what I'm doing, I answer back like, I'm working on something. You been working on who? Nah, I've been working on a new. Where'd you met this girl at? Bro, I'm working on a track.
저도 기억이 안 나서.
Now you're famous and shit. You've been slaying that.
해보자.
Right? A lot of my homies told me they saw you around clubs.
Yeah. Yeah. Maybe cause I perform a lot. 무지한 놈들은 계속 몰라. 공연이 잡혀있지 주말마다. 계약서 한 장 없이 여기까지 올라온 내 노력을 헛되게 떠들지 마. 앉아있마 너랑 난 친하니까. 지금 내 사람은 대가 없이 날 도와준 works crew와 bass cream 홍대 main street 그리고 이태원 My man twenty-four on the wheel. 가끔 한 번씩 한강을 걷거나 영화 보기. That's all I know. But when I'm back in the stew, killing these bitches rapper too. 아직 안 내고 쌓아둔 곡 너무 많아. 방심은 금물 삼총사 collaboration. 시작은 서울부터 엘에이 엔와이까지 flowing soul. 방법은 간단 우리 매일 해 작업. 너네 관점이랑 달라. 그만 물어봐 알잖아 내 직업. 왜 스튜디오에 사는지 참 왜 소파에 사는지 uh, uh.
밤새 담배 입에 한가지 담배 하 baby 함께 취해 bounce bounce 밤새 I can't D I can't wait look at that bass stick. 너와 나 필요한 건 그냥 해 나이키 오늘도 붉은 도빛 위로 또 출근 This energy is shit 랩을 한 캔을 들이킨 네 그녀를 주무르지 내 혀는 부드럽지 I care how I fuck you bitches 래퍼들 too 가서 작업해 like I do this. I got sixteen even sixty I'ma fuck with them till fifty. 어디야 나가 원한 방 안에만 있어 right now. 지금은 우리의 time right 확인해 네 bitch timeline. 누나 언니들도 하바이에 uh, 네가 그녀 위에 누대 그녀 이 노래를 부네. 나는 이 사실이 분해. 난 했어 네가 그녀를 그만해 그만해
봤을 때. 그만해 그만해. 어, 딱, 딱 끊어주는.
어, 피에이치원이 그만하라고.
네, 네, 그만해 그만해 해서 끊어드리겠습니다.
그만해 그만해. 어. 어땠어 오늘 하루 돌아다니니까?
뭔가 이렇게 의미가 있는 동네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보니까 되게 색다르네요. 그리고 또 올해처럼 이렇게 전례 없는 폭염이었던 적이 없잖아요. 근데 그런 때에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보니까
그치. 뭐 어떠한 감정 앞에 더위가 있지.
네.
오늘 같은 날씨는 솔직히 말해서 막 오늘 같은 날 고백해서 성공하면 진짜.
네. 생각을 할 수가 네. 어? 형 아니죠.
아니야?
오늘 같은 날에도 성공할 줄 알아야
어. <laughs>
그 진정한.
어떻게 할 건데 오늘 같은 날?
형 제가
어, 뭐 묘수가 있어?
이 날에 만약에 데이트를 했다 쳐요.
어.
그럼 막 여자, 여, 여자애가 만약에 막 계속 짜증내고 막 아, 왜, 아니 저녁에 보면 되지 왜 굳이 아침부터 보자 해가지고 막 어쩌고저쩌고 막 해요.
어. 어. 어.
근데 내가 하루의 끝에 이제 데려다 줄 때 이제 이렇게 더운 날에도 나는 널 사랑할 수 있다.
어.
딱
이렇게 개 짖는 소리가. 아, 그래가지고 아, 진짜.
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
예, 그 멍멍이들이 참.
밤새 담배 입에 한 가지 담배 Ha baby 함께 취해 bounce bounce 밤새 I can't D I can't wait look at that bass stick 너와 나 필요한 건 그냥 해.